오늘도 솔직담백한 백두만신입니다.
솔직 담백한 선생님께 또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.
예. 예.
양띠분들 이제 갑진년 시작을 했는데 양띠분들 월별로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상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펼쳐질까요?
예. 양띠분들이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삼 년이 예, 반반이었던 것 같은데, 그 뭔가 하나를 가졌는데 또 하나를 또 고민 숙제를 하려고 끊임없이 저를 진짜 이렇게 막 괴롭히는 그런 손님들이 많으셨었어요.
아, 괴, 괴롭혔다고요?
예, 왜냐하면 우리가 한 해에 한두 가지만 좋은 일이 있어도 뜻을 이루어도 다행인 한데, 저희 같은 무속인은 그렇게 해석을 해요.
네. 네.
근데 뭐 이거를 갑자기 어, 뭐 이런 좋은 일이 있어서, 근데 이건 또 언제 돼요?
아,
이건 또 근심거리만 계속 갖고 와.
음.
제 막 머리가 막 이게 피하고 싶은 것도 사실은 양띠예요. <laughs> 좋은 분들과 또 저를 찾아주시는 뭐 좋은 인연이었던 분들, 참 양띠분들 많으셨어서 제가 이제 진짜 요 한 해 가기 전에 너무 감사하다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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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양띠분들하고 인연이 너무 많아.
아, 네.
<laughs> 제일 많아. 왜?
이 년은 말했는데 선생님 좀 힘들게 하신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
왜냐하면 이게 꼭 제가 뭐 연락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이분들이 산 넘어 산이기 때문이지요.
네. 아, 네. 네.
예, 왜냐하면 팔자 어떻다, 뭐 무슨 복 없다, 먹고 사느라고 힘들다, 뭐 진짜 여자여도 너는 남자 몫을 하고 살아라, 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속 시끄럽냐, 막 이런 말이 이 양띠분들이 삶에 애가 많아서예요.
음. 음. 네. 네.
우리가 애환이라고 표현을 하죠. 한 많고 참 이놈의 우여곡절에 참 애가 많은 분들이신데 그만큼 보드랍기도 하시고, 예.
네. 음, 네.
이 양띠분들 보면 나의, 내 일보다는 남의 일로 바쁜 분들이 또 더 많으시기 때문에 본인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음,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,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. 네.
이분들 토끼띠 해에 그래도 어, 밥 먹고 사는 걸로 되게 속을 썩지는 않으셨는데 자제분들의 문제로 조금 속을 썩으셨었고, 신랑하고의 문제로 마누라하고의 문제로 조금 속을 썩으셨었거든요.
음, 자녀분들의.
자, 일월에서 삼월에는요 왼수 같은 신랑하고 마누라하고 헤어지든, 우리가 너무 힘든 사람하고 헤어지든, 어, 뭐 괴롭히던 상사하고 헤어지든, 이러면 뭐야, 사람이 이제 나하고 인연이 다 된 사람하고는 헤어질 일이 있다라는 거거든요.
네. 네.
안 맞는데 계속 같이 살면 그것도 또 스트레스잖아.
네.
그래서 왜 갑자기 뭐 직장을 젊은 분들은 직장을 이직하면서 좋은 상사를 만난다거나 아니면은 나하고 맞지 않는 어떤 이제 뭐 연인 사이였었는데 뭐 배우자였었는데 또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는 뭐 관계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좋은 사람을 만나는 그런 새로운 사람들과의 좀 인연이 좀 많을 것이다. 저는 요렇게 보거든요.
음, 어찌됐든 간에 좀 힘들었던, 내가 괴로웠던 인연이 끊어진다는 거는,
음. 그 사람들로 이, 어, 그렇죠. 사람들이.
네, 끊어진다는 거는 되게 본인한테 좋은 거 아닐까요?
응. 좋은 거죠. 어떻게 보면. 저는 왜 우리가 어떤 분들 보면 사람 욕심에서 사람을 잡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뭐 연인 관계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어, 괜히 쓸데없이 지가 힘들면서 아니면은 뭐 집착 뭐 너무 좋아서 아니면 나는 뭐, 뭐 일적인 문제로 여기에 있어야 돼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인연이 아닌 분들하고 그냥 정리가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.
음, 네. 음, 네네네.
꼭 뭐 왼수니 뭐니를 떠나서 그냥 헤어지게 되면 그냥 그게 인연인 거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인연법이라는 게. 그래서 일월에서 삼월에는 어, 아마 인연 정리가 조금 될 것이다. 저는 요렇게를 보고 싶고요. 또 근데 인연 정리가 될 때 어때요? 또 거꾸로 인연이 없던 분들은요, 인연이 들어오거든요.
음, 좋은 인연이.
그래서 그렇죠.
네네네.
갑자기 선을 보거나 누군가의 소개를 받는다거나 그래서 좀 왼수 같은 인연 말고 인연이 없던 분들은 인연이 뜻하지 않게 올 수도 있다.
어,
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삼월에 오는 갑자기 인연줄이 잡혀요.
음.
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.
어떻게 보면 이제 나쁜 사람은 물러가고 좋은 사람이 들어올 것이다.
그렇죠. 그렇죠. 어.
음, 이 시작점에 신호탄을 또 울려주는 거네요.
그렇죠. 우리가 모든 게 사람으로 시작이 되거든요. 뭐 갑자기 우리가 어떤 뜻하지 않은 일이 됐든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사람 없이는 못하는 거거든요. 저는 이분들 그렇게 이제 사람 복이 이제 좋은 사람들이 저는 문이 열릴 거다. 제가 요 표현을 쓰고 싶어요. 그리고 연세가 많은 양띠분들 저는 이제 그래도 사람으로 진짜 속 썩고 내 가족이 속을 새겼거나 뭐 자제분이 속을 새겼거나 이런 일이 있으셨더라고 하면 그래도 이제 조금 걱정을 더는 그런 일월에서 삼월이 될 것 같고요. 일월에서 삼월에 아주 좋은 소식이 많지 않더라도 속상해하지 마세요. 열두 달이잖아요.
네.
근데 일월에서 삼월은 그래도 사람부터 우리가 정리가 되고 풀려야만 우리가 그 한 해가 잘 되기 때문에요. 아이고 내가 사람으로 속을 썩었거나 사람이 중한 사람이 옆에 없어서 애태우셨던 분들은 일단은 좋은 사람들이 나한테 다가올 것이다. 요렇게 시-, 생각을 먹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이분들이 어디 가면 님 소리는 듣거든요.
아, 네.
그럼요. 아직까지 젊은 분들도 만약에 내가 내 거 한번 못 해봤어요. 나는 언제 승진이 돼요? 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천이십사 년은 그런 소식이 얼마든지 있기 위해서 일월에서 삼월에는 사람으로 인한 변동이 있어도 정신 집중하세요. 제가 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양띠분들은 토끼띠에 힘들었던 분들도 은근 많아. 이게 합의되는 해기도 하지만 저는 거꾸로 이천이십사 년을 좀 기대해 보세요. 제가 요 말씀 드리고 싶거든요.
네.
그리고 이제 또 다 가르쳐 주면 재미없어. 일월에서 삼월 말고 그 다음 편에 이 양띠들에 대한 제가 이야기를 또 좀 할 게 많을 것 같아서 구독 꼭 누르시고 계속해서 보세요.
아, 예.
언제 양띠 거 언제 올려놓을지 몰라.
이제 방송인 다 되셨네요, 이제.
<laughs> 저 미끼 낚시.
네, 이제 잘하시네요.
<laughs> 양띠분들 언제나 늘, 어, 외롭고 힘들고, 어, 그럴 때 제가 또 좋은 지인이 되어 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스스럼 없이 전화 주시고요. 어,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또 이제 남은 뭐 하반기도 아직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삼월까지는 진짜 사람 걱정이 제일 힘들어요. 돈 걱정보다도 사람으로 그 속 태우는 그 걱정이 힘든데, 자, 그거는 깨끗하게 정리가 될 것이다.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새로 이천이십사 년을 꼭 좋은 해로 만들어요. 제가 이렇게 응원하겠습니다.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양띠분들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백두만신이었습니다.